안녕하세요. 석유 없이 60년을 버틸 수 있는 에너지원을 주제로 발표하게 된 11조 조장 박정서입니다. 저희는 선정 자원, 선정 이유, 차후 계획 순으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가 선정한 자원은 셰일가스입니다. 석유나 석탄처럼 실생활에서 흔히 접할 수 있는 자원은 아니지만 기술적 제약 때문에 오랫동안 채굴되지 못하다가 2000년대부터 수평 정시추와 같은 채굴 방법들이 상용화되며 신에너지원으로 급부상한 자원입니다. 정확히 설명하자면 셰일가스는 오랜 세월 동안 모래와 진흙이 쌓여 단단하게 굳은 탄화수소가 퇴적암층에 매장되어 있는 가스로 전통적인 가스전과는 다른 암반층으로부터 채취하기 때문에 비전통 천연가스로 불립니다. 사진을 통해서도 알 수 있다시피 채굴 방법이 기존 천연가스와는 다릅니다. 천연가스는 시추관으로 바로 시추하는 데 비해 셰일가스는 초음파로 셰일층을 측정하는 지형조사를 하고 기존의 수직 시추법으로 셰일층까지 파고 들어간 후 수평 시추법으로 셰일층을 수평으로 뚫고 이 수평 파이프에 콘크리트에 구멍을 내 모래와 화학물질이 섞인 물을 높은 압력으로 주입해 파쇄하는 수압 파쇄법으로 채굴합니다. 이러한 복잡하고 고차원적인 채굴 방식 때문에 옆에 그래프를 보면 알 수 있듯 매장량 1위인 중국을 제치고 현재 미국에서 가장 활발히 채굴 중인 자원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2000년대에서 2010년대부터 채굴 기술이 발달함에 따라 셰일가스를 채굴하는 국가들이 많아지면서 셰일가스의 자원적인 가치가 평가되기 시작했습니다. 셰일가스 생산 증가로 미국은 러시아와 사우디아라비아를 제치고 2018년 하반기 최대 산유국이 됐습니다. 미국은 2019년 9월부터 원유 순수출국이 되어 하루 1200만 배럴까지 생산하게 됩니다. 이것을 셰일 혁명이라고 하는데요. 하지만 미국을 원유 수출국으로 발돋움하는 데 가장 큰 역할을 한 셰일가스 회사들은 원유 생산 비용이 중동의 유정보다 훨씬 많이 드는 약점이 있습니다. 기술 발전으로 원유 채굴 비용이 줄기는 했지만 그래도 유가가 40에서 50달러를 넘어야 안정적인 수입이 가능하다는 것이 일반적인 평가입니다. 그러나 현재 코로나19 사태로 인한 국제 유가 급락 사태, 간단히 말하면 원유 전쟁이 발발하면서 유가가 곤두박질 치게 됩니다. 이 그래프를 보면 최고점 63.27달러에서 4월 3일 28.34달러까지 떨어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태를 불러일으킨 원유 전쟁이 무엇인지 간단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코로나19 사태로 원유 수요가 감소하자 사우디아라비아와 오펙은 원유 감산으로 경제를 살리려 했습니다. 그러나 러시아와의 합의 실패로 인해 감산이 아닌 증산을 하게 되고 현 사태까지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이는 셰일 업체들의 파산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며 등장한 셰일가스 가치의 전망을 재조명하기 위하여 저희 조는 셰일가스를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2차 발표에서는 미처 다루지 못한 셰일 혁명으로 평가된 셰일가스의 가치, 국제적인 영향, 원유 전쟁과 셰일가스의 관계에 대해 더욱 자세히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